응? 어디야?
이천.
이천.
안녕하세요. 저 왔습니다.
아, 오늘의 주인공.
배즙줄도 드셨어?
응?
나눠주고 가야지. 이렇게 복숭아랑.
어우, 야, 나눔 중독?
아. 어머.
모자라면 얘기해요.
아, 이런 분들이 있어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재능 기부.
어.
어린이 인형극도 있고요.
오, 진짜?
어머나, 인형극도 하시는구나.
산불이 났다든가 할 때 출동할 수 있는,
오,
어머.
와.
야.
우와.
또 그리고 그 쌀문화 축제 반찬 봉사, 진짜 어려우셔갖고 도움을 못 받고 계시는 분들 봉사하러 가는 것도 하고요.
야. 오, 대단하시다.
너무너무 행복해요. 진짜로 그냥 우울한 마음이 싹 사라지고 힐링을 하고 오는 기분?
어머. 와, 진짜 멋진 분이시네.
어.
아.
그 사람한테 내가 도움을 주고 이끌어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을 달라고 서원을 한 게 이 사람인가? 나 아니면 결혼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. 나는 내 나이 또래 팬티, 삼각 팬티, 하얀 팬티를 겨서 입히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. 팬티부터 사서 줘야 되겠다. 이 생각이 들은 거죠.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입에 이렇게 여기에 하얀 게 이렇게 끼시더라고요.
응.
근데 그게 더럽다는 생각이 안 들고
닦아주고 싶다.
얼마나 힘들고 피곤하면 저런 게 이렇게 여기에 낄까 이래서
어머.
야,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해주시지?
야.
내가 저분하고 결혼해서 내가 도움을 드리고 뭔가 이렇게 해드릴 수 있으면
아.
어머. 운명 같은데?
그것도 좋은 인생살이를 사는 건 아닐까라는 완전 착각을 한 거죠.
어? 어? 반전이 있네.
내가 말하는 게 법이고 온통 자기 중심.
어머, 어머.
제가 뭐 집에 대표니까.
대표?
이걸 꺼, 이거를. 밥을 해놨어? 왜 얘기를 안 하고 왔어?
내가 군림해야지.
갖고 갔어요.
내가 왕이다.
아니, 룰이라는 게 또 있어요, 법칙이.
이렇게
그래서 이제 거기에 또 맞춰줘야. 가도 이제 반납해야지. 줘봐, 줘봐, 일로 줘봐, 그거.
뭐를 영수증이요?
표. 그래.
아, 그렇잖아요.
그래야지. 아니, 하루 뭐 이렇게 많이 샀어? 누구 생일도 아닌데.
어?
이거 내일 결제를 해야 되는데
야, 결제.
아.
이 사람이 내가 지 머슴으로 아나? 내가 몸종으로 아나?
뭐 이런데 제가 좀 이 대원군 같은 스타일이라 그러죠.
대원군이요?
피디님! 7시 다 됐으니까 여기 그 마이크 끕시다.
이제 30분은 지났습니다.
어머.
아니, 1시간 30분 지났어요.
네네.
자, 이제 그만하죠. 이제 그만해. 이제 전 잘 응하지는 않아요.
어?
싫을 때가 있잖아요.
당신이 내 마음 다 알아? 모르잖아. 우리 식구들 가족 간의 그 당신에 대한 그 태도와 그 말들이.
지금 그러니까 내 흉 보려고 그러는 거야, 그럼?
아니, 흉보는 게 아니야.
나는 대화 안 해, 그럼.
생각하는 그들이
그럼 여기 뭐 결혼 지옥을 왜 나가? 그냥 쪽내면 되지.
어.
당신처럼.
제가 그만하자.
응?
그만해. 피디님, 그 마이크 끕시다. 아니, 뭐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. 예. 그래서 더 이상 방송은 좀 중지했으면 하네요. 예.
중단됐다고요? 아이고.
왜 이렇게 독하게 살지 못했을까? 나 너무 후회되기는 후회되는데 내가 이 집에서 이 서영이한테 벗어나는 게 제일 소원이에요.
헤어지는 게 지금 정답은 정답인 것 같아요.